안녕하세요, 콜링입니다. 오늘 보실 게임에는 특별한 규칙이 있어 설명드릴게요. 바로 훈민정음 규칙입니다. 훈민정음 규칙은 투표 시간에 외국어와 외래어를 쓸 수 없습니다. 단, 직업이나 맵 위치, 닉네임은 제외됩니다. 위 규칙을 어길 시 투표로 달릴 수 있으며 확실한 오리로 걸린 사람 또는 투표 시간 내에 규칙 위반자가 둘 이상이라면 가위바위보를 통해 승부를 가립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투표 시간에는 외국어 외래어 사용 금지입니다. 이제 게임하러 가보실까요?
제가 보조할게요.
이거 너무 많은데? 어? 뭐야?
아, 이거 시체는 부엌 칼 맞추는 임무 하는 데고, 제가 봤을 때는 그 수수깡님이 미션 하는 척, 아, 씨 하면서 그 살짝 움직였거든요. 근데 그게 킬, 킬하는 무빙이었어요.
네.
일단 경, 경측, 경크, 경크.
어, 그거 혹시 컴퓨터 그, 그, 칼 자르는 그 숙제를 하고 있었는데 저는 못 봤거든요.
컴퓨터? 네.
그럼 경크면 경크 당한 사람.
저는
네, 반박.
미친개님, 스윗님, 안녕님 중에서 범인이 있는 건데 일단 안녕님이 유력하잖아요. 그러면 안녕님 어차피 지금 가위바위보 포함되셨거든요.
네네.
그래서 가위바위보 지금 바로 할게요. 채팅 아씨, 나까지 확인해주세요.
네, 카운트 주세요, 카운트.
나까지 포함해주세요.
제발. 늦게 치면 안 돼요.
미친개는 경크도 그겁니다. 왜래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그래서 가위바위보 했잖아요.
같이 있는 사람들 좀 빼보죠.
자, 하와이님도 이번 킬 안 됩니다. 아,
저는 그 샹데 들어갔을 때 로비 위쪽이라 가지고 마당 쪽으로 가지를 못했어요.
스윗님 얘기도 못 들었어요. 스윗님 어디세요?
스윗 포레로 부엌이에요. 끝이에요.
주님도 좀 의심스럽긴 하네요.
아니 아니 불 켜지고 킬난 거 아니에요? 저 제
어, 영어 썼어요. 잘 가요.
언제?
대포, 만보, 주 이렇게 세 명.
핸드폰 한 번씩 까먹을 때 했어요. 오리야.
어,
와, 잘했네.
거의 잘했네.